오늘의 큐티 말씀은 역대상 28장 1절부터 21절입니다. 제목, 다윗의 마지막 부탁. 첫 번째 관찰입니다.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지자 자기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새 왕으로 삼고 성전시대에 맞게 새롭게 레위 사람들의 직무를 배정합니다. 성막은 광야에서 옮기기 위해 많은 일이 있지만 성전은 건축물로 이제 더 이상 옮기지 않아도 되기에 레위 지파 사람들의 직무 조정을 필요했습니다. 제사장들을 24반열로 세워 직무를 수행하도록 했고 레위 사람들도 성전에서 업무를 담당하도록 하였는데 가문이나 혈통이나 능력 위주가 아닌 제비를 뽑아서 공평하게 섬김의 기회를 나누었습니다. 다윗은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역대기 저자는 군인들의 명단보다 찬양대의 명단이 먼저 나옵니다. 찬송을 맡은 레위 자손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레위 자손들의 찬양대 조직을 편성하는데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가족과 친척으로 구성된 12명씩 24그룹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총 288명의 찬양대원이 선발되었습니다. 역시 제비를 뽑아서 공평하게 선정하였습니다. 성전의 문지기도 중요합니다. 문지기 역시 가문이나 혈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제비를 뽑아서 공평하게 직분을 분배하였습니다. 특이한 것은 이방 출신, 이스마엘 사람, 하갈 사람도 채용했다는 것입니다. 또 다윗은 성전의 창고와 성전 물건들을 관리하고 담당하는 사람도 세웁니다. 이제 군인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군대 조직과 더불어 행정조직의 명단도 나옵니다. 군인들은 11달 동안 생업에 종사하다가 1년에 1개월씩 상비군으로 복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인구조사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자손에 대한 번성의 축복을 해주셨는데도 그 약속을 믿지 않고 인구를 조사하여 군사력을 의지하려고 하여 결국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 이스라엘 온 지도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 새 왕이 되었지만 아직 성전을 건축할 준비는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자신이 성전을 짓지 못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솔로몬에게 맡겨 이룰 것을 부탁합니다. 두 번째, 해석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10절은 솔로몬의 사명, 11절부터 21절은 하나님이 주신 성전 설계도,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입니다. 다윗의 마지막 권면입니다. 다윗은 모든 지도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을 이스라엘의 새 왕으로 세우고 그를 도와서 성전을 건축하도록 부탁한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모든 자재를 다 준비하였지만 직접 성전을 건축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성전의 설계도를 솔로몬에게 넘겨주며 성전 건축의 모든 역사를 잘 이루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다윗 시대에서 솔로몬 시대로 넘어가는 과도기에서 혼란스러운 상황도 있었겠지만 성전 건축을 통해 이스라엘이 또 한 번 하나가 됩니다. 모세에게 성막의 설계도를 주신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에게도 성전 설계도를 주셔서 솔로몬이 짓도록 하십니다. 세세한 것까지 다 이루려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야 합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용기와 힘을 불어넣어 줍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다윗이 모든 지도자들을 불러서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짐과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을 말하며 이 일을 솔로몬이 이룰 것이라고 당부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아버지가 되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솔로몬은 성전 건축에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그 자체가 복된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모든 전제 조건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계명과 명령과 법도를 지키도록 당부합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조건이 바로 순종이 아닌가요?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적용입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이 허락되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성전을 건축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고 떠나지 않으시겠다고 하십니다. 또한 일꾼들과 기술자들을 붙여서 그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에도 그랬고 포로 귀환 이후 성전 재건을 할 때에도 이방인들의 방해가 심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칠 때에는 정말 가로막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도울 자를 보내어 주시고 필요한 재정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 내가 할 것은 온전한 순종임을 발견합니다. 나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끝까지 잘 해내도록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뜻을 따르며 혼자 힘들게 이 길을 걷는 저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솔로몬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이방 신전들처럼 크고 화려하게 짓지 않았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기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설계대로 충실하게 잘 짓습니다. 교회가 화려한 건물과 시설보다는 내면과 본질에 집중하길 원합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주었던 설계도에 따라 성전을 건축하듯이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오늘 이 하루의 설계도에 따라 기쁨으로 잘 살기를 원합니다. 하루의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시고 내 인생을 제멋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